안녕하세요. 오늘은 콩분 만들기 이 탄, 역시 다이소 칫솔꽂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돌고래 모양으로 만들어진 칫솔꽂이예요. 그래서 이 안에 내용 공간은 많이 좁긴 한데 돌고래가 제가 좀 좋아하는 상어, 돌고래 이런 쪽이 요즘 눈에 많이 들어오는 터라 색깔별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건 파란색이고요. 이거는 하얀색이죠. 입도 약간 있고 눈도 살짝 있어요. 눈, 입이 살짝 있고 옆에 지느러미가 있고요. 그리고 꼬리가 같이 붙어 있어요. 예. 원래는 칫솔을 이런 식으로 꽂아 놓는 그런 칫솔 꽂이인데 이걸 이번에 콩분으로, 저번 동물 콩분처럼 콩분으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쪽 구멍에 맞춰서, 여기 구멍에 맞춰서 이 플라스틱 깔망을 자를 거예요. 이렇게 대고서는 어느 정도 표시를 해서 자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전이랑 똑같이 글루건으로 붙일 거거든요. 우선 흰색만 하나 작업을 해놨어요. 뒤집어 보시면 깔망이 동그랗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어, 글루건으로 붙여놨는데 밑에 공간을 약간 띄워놨어요. 약간 옆에 보시면 띄워놨죠. 물 빠질 때 좀 배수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음, 단차를 둬서 붙여놨습니다. 예, 동일하게 소리, 아니, 중립 마사를 여기에 먼저 채울 거고요. 제가 저번에 물에 넣는 게 너무 힘들어서 <laughs> 지금 그 음료 입구 쪽이거든요. 여기 어느 정도가 좀 마개, 아니 깔때기 역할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깔때기로 이용을 하려고 약간 잘라놨고요. 도구를 좀 업그레이드 했어요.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떠서, 양이 워낙 작으니까 떠서 일부 채울게요. 예. 너무 많이 들어갔죠? 한, 한 두 단 정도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두 개 정도만 더 집어넣을게요. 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살짝만 넣었어요. 살짝만 넣어서 배수가 용이하도록 중립 마사를 넣었고요. 근데 흙을 넣을 건데 마사랑 음, 일반 상토랑, 상토라는 거는 일반 흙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섞여 있지 않은 흙. 그래서 상토랑 비율을 마사 육, 상토 사로 넣어서 섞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섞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넣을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루페스트리를 준비를 했거든요. 예. 우선은 상토를 일부 넣어 볼게요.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깔때기 모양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우선 이 정도 넣고요. 루페스트리를 지금 넣을 건데, 음, 일부 잘 자란 부분만 잘라서 넣어 볼게요. 예, 앞서 촬영, 아니, 음, 심던 루페스트리는 다 심겨졌고요. 예, 물을 품어내는 듯한 모양을 위해서 이렇게 넣었거든요. 위로 계속 층층이 탑 쌓으면서 올라가는 식물이에요. 루페스트리. 그리고 이것도 물을 뿜어내는 걸 형상화해서 제가 미리 심어줬어요. 그리고 이것도 잎이 계속 위로 올라오면서 위로 곧게 자랄 거예요. 아이고, 뿌리가 없어서 떨어졌는데 돌로 개어서, 돌로 개어서 자리 잡을 때까지는, 어, 건드리면 안 돼요. 원래 건드리면 안 되고 가끔 물 줘서 생명을 유지만 시키도록. 원래는 이쑤시개 같은 걸로 옆에, 어, 꽂아 놓으면 활착이라고 하는데 뿌리가 자리 잡는데 매우 좋아요. 아이고, 또 떨어졌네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거는 그런 이유로 심었고요. 너무 분수 모양으로만 있어서 지금 다른 거는 분수같이 꽃이 올라오는 느낌으로 해서 지금 심었거든요. 옆에 모습은 이렇게 모습이 될 거고요. 이제 꽃이 이 다육이가 더 커지면 어, 고래 등에 꽃이 피겠죠. 꽃 같은 느낌의 지금 다육이거든요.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예, 꽃 느낌의 다육이이고요. 그리고 세 개 정도 더 심은 게 있는데 제가 이게 여섯 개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것은 천대전송 전에 심었던 거랑 같은 거고요. 이것도 위로 올라오면서 물을 뿜는 듯한 느낌이 될 것 같아서 심었고요. 이거는 커지면 위에 꽃이 피는 느낌이 될 것 같아서 이게 빨간색으로 가을에, 봄, 가을에 물이 들거든요. 일교차가 클 때 밖에 놔두면 일교차 때문에 빨간 꽃으로 변할, 빨간 꽃 모양으로 변할 거예요. 그래서 음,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흰색에 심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고래에는 목대가 긴 다육이를 심어줬어요. 벌써 물 뿜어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것도 봄, 가을에 일교차가 커지면 음, 색깔이 물이 들 거예요. 아마 어, 붉은색 계열로 들지 않을까 싶은데 나중에 나중에 색깔이 들면, 물이 들면 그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나하나 다 보여드렸어요. 나중에 자리 잡은 모습에 대해서는 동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고래에 다 다육이를 심었고요. 옆모습 보시면 다 위로 올라오면서 물을 뿜는 듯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다육이를 골랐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여러 가지 다육이들로 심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는 다른 걸로 또 찾아올게요. 가끔 오더라도 잊지 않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꼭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